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지난 오 년 동안 대통령 잘했죠? 감사합니다. 그런데 잘못했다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. 유감스럽게도 잘못했다는 사람이 더 많아요. 여러분, 좀 잘했으면 어떻고, 좀 못했으면 어떻습니까? 그냥 열심히 했습니다. 예. 열심히 했고요. 그리고 뭐 좀 뭐 이쁘게 보면 이쁜 거지요. 이쁘게 봐주십시오. 설사 좀 시원찮아도 이쁘게 봐주십시오. 제가 지난 오 년 동안에 가장 큰 업적이 뭐냐? 그렇게 질문 받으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. 제가 당선된 것이라고요. 제가 오늘 제가 딱 말 놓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야, 기분 좋다! 여러분, 예, 안녕히 돌아가시고요. 다음 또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